회피형 성향은 어떻게 꼬시나요? 다가가면 물러서는 성향 아닌가요? 그래도 안 다가가면 못 꼬시잖아요. <laughs> 딱 듣는 순간 아씨 이거 어려운데? 그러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긴 든다. 상대가 누가 봐도 회피형인데 상대도 저에게 호감 정도 있는데 내가 더 있는 거. 더가 다가가면 매력을 못 느낄지 부담스러워하거나 밀어내고 싶거나 저도 회피형이고 이런 상황에서 그렇게 느껴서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너무 어려워요. 편하게 대하면서 다가오길 기다려야 되나요? 그렇죠. <laughs> 다른 애착 강의에서 이렇게 예시를 드는 내용인데 회피형 애착은 동굴 앞에 있는 약간 너구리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가가면 굴 속으로 도망가 버려요. 아, 이 예시 말고 그 예시가 있죠. 그 우화 중에 그거 있어요. 햇님하고 그 북풍하고 이렇게 싸워가지고 야, 저 사람 코트 벗기자 막 이렇게 해갖고. 근데 결국 햇님이 벗기잖아요. 햇님이 이렇게 따뜻한 걸로 벗긴단 말이에요. 아무리 바람을 불고 그럼 얘는 더 여민다고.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막 나 좀 만나줘 막 하고 막 다가가고 야, 너 나에게 마음을 빨리 보여. 왜 나한테 넌 솔직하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하면 이 사람은 자꾸 더 줘요. 회피형들의 대부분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 그게 있어요. 과거를 물어보면 명확하게 얘기를 잘 못해. 그러니까 과거라는 게 뭐 전 여친 얘기 이런 거 말고 그냥 뭐 초등학교, 중학교 이런 얘기를 자기가 꿈꿔왔던 혹은 자기의 어떤 슬펐던 이야기를 맨날 얘기했던 거를 다시 얘기하긴 잘해도 그동안 얘기하지 않았던 어떤 새로운 거를 딱 과거를 물어봤을 때 잘 대답을 못해요. 잘 생각을 못해. 잘 못 떠올려. 그래서 이 사람은 그냥 과거에 대해서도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고 좀 외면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그냥 뭐 얘기를 들어주는 이런 것보다도 그냥 같이 시간을 재밌게 보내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는 좀 다른 예시로 회피형 아이가 회피형 애착이 있는 애. 그러니까 부모와 별개로 그냥 그렇게 조금씩 성향을 타고 태어나요. 어느 정도. 그래서 그런 아이라면 그냥 같이 하루 노는 거예요. 학교 왜 안 가? 왜 안 갔어? 이유를 말하라고 해도 얘는 그냥 말 안 해. 그냥 차라리 그냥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오늘 아빠랑 놀자. 놀아요 그냥. 하루 같이 그냥 신나게 놀아. 재밌게 놀아. 그럼 그때 애가 말할지도 모르고 다음날 그냥 갈 수도 있어. 너 나 사랑해? 나랑 잘하자. 잘 만나자. 이게 소용없어요. 그냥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거야. 이 사람이 있을 땐 편하다? 좋다? 그냥 그렇게 느껴지게. SH미 근데 또 어려운 게 <laughs> 근데 또 어려운 게 나왔어. 뭐지? 자, 이제 잠깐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왜 그러냐면 지금 상대도 나한테 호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 됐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호감을 느끼는 여러 가지 가치 중에 내가 거기에 범주 안에 들어가고 그 안에서 막 어쨌든 이 사람이 부담스럽지 않게 어려운 게 저는 저한테 적극적으로 온 사람만 만났어요. 그 중에 취향인. 그거는 이제는 잊어버리십시오. <laughs> 이제는 잊어버려. 왜냐면 지금 이 사람 만나야 하잖아요. 그리고 어쨌건 이렇게 적극적이지 않은 이런 사람의 모습이 굉장히 새롭고 그동안에 나한테 적극적으로 온 사람들 지금 물론 이거는 조금 제가 과장해서 말하면 다 고만고만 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 뭐 크게 매력 못 느꼈잖아. 근데 지금 매력적이잖아요, 벌써. 그러면 일단 잊어버려야죠. 내가 좀 노력하고 발품 팔아도 어때? 그거는 어쨌건 잊어버리시고. <laughs> 맞다고 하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그건 잊어버리십시오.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그 예전에 어떤 동생들한테도 얘기를 했던 건데, 미녀를 유혹하는 방법은 네가 미녀가 좋아할 만한 요소를 가지고 그냥 네 할 일 잘하는 거다라고 말을 해준 적이 있었어요. 왜냐면 미녀들은 항상 남자가 들이대기 때문에 일단 들이대는 순간 그냥 들이대는 고만고만한 애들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내가 잘난 어떤 모습을 가지고 그냥 걔를 그냥 미녀든 어떤 많이 평범한 사람과 똑같이 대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얘는 특별한 애라고 다가올 수도 있고, 뭐 안 다가오면 많은 거고. <laughs> 아, 미녀는 늘 바쁠 수도 있죠. <laughs> 미남도 마찬가지인데 미남들은 조금 다른 케이스들이 있긴 있어요. 왜냐면 미남과 미녀를 굳이 따지자면 미남이 약간 최상위 포식자 포지션이다 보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이것을 또 하나 좀 추가하자면 그들이 가진 결핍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단순한 얘기로 미녀인데 나는 위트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자꾸 어설픈 개그를 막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도 편안한 사람처럼 보이고 위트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서. 근데 대체적으로 미남 미녀들은 유머 감각이 뛰어나지 않아요. <laughs> 이거는 내가 너무 일반화시켰는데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 왜냐면 그들은 미남 미녀이기 때문에 유머 감각이 없어도 사람들이 웃어. <laughs> 아니 차은우가 그냥 아 저기요 이러면 벌써 웃기잖아. <laughs> 재밌잖아. <laughs> 아니 뭐 <laughs> 어쨌건 그렇게 되면 유머 감각이 전체적으로 좀 떨어집니다. 텍스트로 봤을 때는. 그게 이제 비주얼 같이 보면 가장 재밌죠. 어쨌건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게 발전될 여지가 좀 적은 거죠. 원래 모든 생물은 적응을 하잖아요. 미안합니다. 내가 너무 팩폭을 막 하고 있나? 이게 이렇게 일반화시켜서는 안 되는데 현상을. 근데 어쨌건 결론은 어쨌건 그들이 가진 그런 결핍들, 그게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재밌고자 하는 욕구일지 아니면 뭔가 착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욕구일지, 예를 들어서 뭔가 키가 크고 훤칠한 사람이라면 뭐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그 여성이라면 조금 귀여워 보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을 수도 있고, 남자들은 뭐 이렇게 좀 굉장히 어떻게 선하고 귀엽게 생겼는데 얘는 카리스마 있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을 수도 있고, 좀 그런 욕망을 건드리면서 이 사람이 가진 결핍을 나는 채워줄 수 있는 사람. 예를 들어서 내가 외모가 좀 떨려도 나는 뭐 편안하고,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뭐 너의 엄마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약간 좀 끔찍하게 들릴 수 있는 사람도 여지가 있지만, 상대가 그런 결핍을 가지고 있거나 그런 욕망이 있다면 그런 것까지 건드리면 이제 뭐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가 훨씬 수월하죠. 근데 나 이런 사람인데 제발 나 좀 만나줘, 이거는 소용없는 거고. 그러니까 엄마 같은 사람이 좋다는 거 아니에요. 상대가 그런 편안함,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에 대한 욕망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지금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그 상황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으니까 연애 상담 많이 올리십시오. <laughs> 연애 상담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많을 거예요. 어쨌건 그 SH님은 지금 좋은 상황이에요. 상대도 나한테 호감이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상대가 굴에서 나와서 앞에서 있단 말이야, 그 너구리가. 그러면 내가 막 다가가면 얘는 뒷걸음질 친다고요. 굴 안으로 도망가 버려. 그러면 거기에서 난 나왔잖아요. 그럼 나도 있는 거야. 그럼 얘가 뭐지? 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온다고요. 그러면 나는 못 본 척 하다가도 슬쩍 나오고 하는 거지. 그 템포를 맞춰서 오다 보면 어느 순간 중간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내가 막 나왔어. 야, 굴에서 나왔다. 야, 반갑다 하면서 막 뛰어가면 안 돼. <laughs> 굴까지 쫓아가면 <laughs> 땅 파고 숨지 않을까?
<laughs> 그건 모르겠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잘생긴 남자들은 오히려 진짜 무던하다. 아, 그럴 수 있죠. 근데 우리 다 일반하지 맙시다. 일반하지 맙시다. 그러니까 인내심이죠. 인내심. 차분하게 상대의 템포를 맞춰가지고. 어쨌건 상대도 나한테 호감이 있다는 건 벌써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회피형이면 그 순간순간 감정을 숨기는 것 같은, 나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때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때 불안하지 마시고 그냥 차분하게, 그냥 일단 그 순간을 즐겁게 보낸다. 상대를 편안하게, 나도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편안하게 지낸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를 좋아하는 여자가 좋다고 말은 하잖아요. 그때 여기서 막 좋아 죽겠어. 막 뭐 사줄까? 나도 뭐 해줄까? 이거 뭐 가시 발라줄까? 생선 가시 발라줄까? <laughs> 이런 거 하지 말고, 나 너 좋아해. 그냥 이게 더 나은 거야. <laughs> 그래? 예를 들어서 자기 입으로 나 좋아하는 여자가 좋아. 그래? 그럼 나도 완전 좋아하겠네? 이렇게 그냥 한마디 뚝 던지는 정도가 굉장히 좋은 템포이지 않을까. 그냥 제 생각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내 생각이죠 뭐. 근데 어쨌건 SH님 잘 되시면 좋겠네요.